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 구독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이 안경 바꾸라 해서 바꿨습니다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반가워요 여러분, 닭갈비입니다. 오늘은 똥 싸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화장실입니다. 오늘은 투보형 몰래카메라입니다. 지금 투보 형이랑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밥을 사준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지금 홀레발딱 제가 밥 사준다니까 나왔는데 제목에서 보신 대로 투보 형한테 인디언 밥을 탁 때리면 투보 형의 반응은 어떨지 라는 몰래카메라입니다. 일단 똥냄새가 나니까 나가도록 하죠. 아니, 인디언밥이 없어요. 원래 인디언밥을 때리려 그랬는데 그냥 인디언밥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근데 너무 옛날 과자인가 봐. 이런 족밥들밖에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인디언밥. 아, 이거 뭐야. 뭐해.
너니?
언제 왔었냐?
제가 투보 형 밥 사주기로 했습니다.
갖고 왔습니다.
너니?
누구 공격품 알지? 그분들이 하는 가게인데 여기서 가끔씩 막 찾아오거든? 그러면 나랑 너 YouTube 같이 한번 찍을래요? 나중에? 아유, 저 그런 거 안 나가요. 야, 이제 초밥 가져올까?
네? 가 아니라 잠시만.
뭐야, 씨발.
형 밥은 제가 따로 준비했습니다. 이요. 이거
야, 아 씨발, 내가 이런 거 먹을 수 있어? 맛있게 먹겠습니다.
형 이거만 먹어주자. 나 안 사줄 거야.
내 돈으로 살까, 씨발. 참고로 쿠쿠는 이걸로 빙수를 해 먹어요.
왜 먹방 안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인디언 밥 드세요. 맛있는데.
아유, 진짜로.
아이 씨발.
너니?
좀 찌면서 먹으세요.
<laughs> 그걸 아니야. 야, 누리게 먹은. 야, 뺏겨, 뺏겨. 어? 내가 뺏는다고.
와, 아.
아니 그때부터 누가 이따로 하고 갔냐?
우리 엄마가.
맛있게 잘 해놨네. <laughs> 야, 이게 엄마 손맛인가? 갈비 어머니 손맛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뭔가 이상한데.
뭘 씨발. 자, 이거 먹어봐. 이거 먹어봐. 인디언 밥 떼고 있었거든. <laughs> 갑자기 정원이 와가지고 그 그릇 치우면서 이걸 보는 거야. 진짜 한심하게 쳐다보더라.
야. 아, 그만 좀 하세요. 예?
내가 범인, 이 새끼가 범인이야. 씨발놈 이거. 아.
출동. 아, 이 형 언제 오지? 형? 투보 형.